이런 표현하면 스포르팅 팬들이 좀 싫어하겠지만 저는 맨유의 위성구단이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너무 잘 키워, 선수들을. 차기 맨유의 10년 이상을 이끌어갈 에이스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마드 디알로, 마이누, 레니요로 이렇게 공격부터 미드필더, 수비까지 한 명씩 뽑아봤습니다. 그러면 이런 에이스들이 있는 반면 이제 영입했으면 좋겠는 포지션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먼저 좌측 풀백입니다. 이거는 진짜 이제는 입이 아플 정도로 말하고 말해서 마르고 닳도록 지금 나오는 화제입니다. 그리고 스트라이커, 이거 의외로 지금 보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미입니다. 먼저 좌측 풀백부터 얘기하면 루크쇼 선수 여전히 또 부상으로 못 나오고, 말라시아 선수 1년 만에 나왔지만 경기력 신통치 않고요. 해리 아마스 선수는 마이누 선수보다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키워야 될 선수는 맞지만 즉시 주전감은 아니다. 그래서 지금 즉시 주전감을 영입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많은 선수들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제가 영입했으면 하는 선수는 두 명입니다. 두 명 다 영입하자가 아니라 둘 중 한 명이라도 영입했으면 좋겠다. 지금 계속 강력하게 나오는 선수는 테오 에르난데스 선수, 밀란에 있는 선수입니다. 형제 선수도 유명하죠. 형제 둘 다 이렇게 소위 말해 빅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이 거의 많지 않은데 형인 리카 에르난데스 선수도 빅리그에서 경험이 굉장히 많은 훌륭한 선수고요. 테오에르난데스 선수가 동생인데도 밀란에서 주전으로 뛰고 있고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도 굉장히 좋은 풀백입니다. 테오에르난데스 선수가 굉장히 얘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 리카 에르난데스 선수도 왼발잡이고 동생인 테오에르난데스 선수도 왼발잡이거든요. 근데 리카 에르난데스 선수는 센터백도 보고 좌측 풀백도 보고 뭐 3백에서 좌측 스토퍼도 보거든요. 근데 테오에르난데스 선수도 형만큼의 멀티 능력이 있는 선수는 아니지만 좌측 풀백에 더 최적화된 선수지만 제 생각에는 루크쇼 선수처럼 좌측 스토퍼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체 능력도 꽤 좋거든요. 루크쇼 선수도 185 정도 되는 걸로 알고 테오에르난데스 선수도 그 정도 되는 스펙일 거예요. 그 정도면은 지금 리산마 선수보다도 사실상 신장은 더 크거든요. 그래서 좌측 스토퍼, 좌측 센터백도 볼 수 있고 원래 자기 자리인 좌측 풀백과 좌측 윙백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선수라고 생각해요. 나이도 지금 20대 중반 정도 돼서 이제 전성기로 막 가고 있는 나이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3-4-3 윙백들은 공격 포인트가 굉장히 좋아야 돼요. 가령 레버쿠젠, 작년에 진짜 신화적인 기록을 썼던 레버쿠젠에서도 윙백의 공격 포인트 생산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특히 거기에는 왼쪽에 그리말도 선수가 있었는데 그리말도 선수는 제가 원래 알기로는 윙어 출신으로 아는데 백으로 전향했는데 그런 원래 갖고 있던 공격적인 재능을 폭발시켜서 좌측 윙백으로서 엄청나게 많은 공격 포인트를 올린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그런 유형의 선수가 테오 에르난데스다. 어쩌면 그리말도보다도 더 훌륭한 선수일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가 지금 맨유에 합류한다면 3-4-3에서 굉장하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밀로스 케르케스 선수입니다. 본머스 선수입니다. 최근에 3대 0으로 깨질 때 잘하더라고요. 제가 맨유로 FM을 할 때 항상 영입해요. 케르케즈. 케르케즈 나이 굉장히 어리고요. 유망주 나이인데도 사실 지금 본머스에서 주전이에요. 그리고 왼발잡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주력이나 공격력, 킥력이 다 준수합니다. 물론 테오에르난데스 선수에 비해 닥주전이 아닐 수도 있지. 아니야, 전 닥주전일 수도 있다고 봐요. 왜냐면 나이는 어려도 이미 EPL에서 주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더라도 작주전 할 수 있어요. 테오에르난데스 선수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 있어도 닥주전 가능합니다. 그래서 밀로스 케르케스 선수까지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포지션 스트라이커 얘기해 볼게요. 맨유의 스트라이커가 호일룬 선수와 지르크지 선수인데 지르크지 좀 심각한 것 같아요. 영입했을 때는 약간 9.5번 연계가 가능한 선수라고 했지만 이탈리아 리그에서도 사실 득점력이 높진 않았어요. 실제로 와서 보니까 와, 좀 진짜 애매한 것 같아요. 연계가 나쁘진 않은데 완전 탑급은 아니고요. 그리고 연계가 좋다는 건 한편으로는 공격력도 꽤 날카롭지만 연계도 잘해야 돼요. 예를 들어 벤제마가 골을 못 넣습니까? 아니에요. 골을 굉장히 잘 내는데 그래서 골 넣을 줄 알고 벤제마를 막았더니 옆으로 줘. 이게 공격수가 가질 수 있는 연계거든요. 의외성을 주는 게 공격수의 연계라고 생각해요. 그냥 9번이라고 무조건 슈팅 때리고 골 넣는 게 아니라 골도 잘 넣어서 수비수가 얘를 슈팅 코스를 막았는데 슈팅하는 척하면 스루 패스를 줘. 이게 연계예요. 근데 지르크지 선수는 득점력이 없다 보니까 스트라이커로서 우선되는 득점력이 없는 연계력이다 보니까 연계력 저는 되게 반감되는 것 같고, 그래서 전 지르크지 선수 경기 볼 때마다 약간 쟤 뭐하지? 그러니까 뭐냐면 되게 애매해. 최전방에서 헤딩을 싸주는 것도 아니고 몸 비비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몸싸움을. 그래서 상대방 센터백과 막 싸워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 같지도 않고 자기가 자꾸 이선에 내려서 뭘 하려고 하는데 계속 동선 겹치고 자기가 뭘 하지도 못하고 골도 잘 못 넣고, 그리고 결정적인 기회 때도 빠따가 좀 약해요. 헤딩도 약하고 슈팅도 약하다 보니까 임팩트가 없어. 그래서 얘는 진짜 EPL은 너무 안 맞는다. 다시 이탈리아 무대에 링크가 계속 뜨고 있어요. 유벤투스가 뭐 영입한다 만다 하고 있는데 전 빨리 얘는 처분했으면 좋겠어요. 몸값 더 떨어지기 전에 영구 이적 옵션을 삽입한 임대해서 겨울에 일단 보냈으면 좋겠어요. 사온 값은 회수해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 이탈리아에서 보여준 모습이 잊혀지지 않아서 유벤투스에서 지금 오퍼가 있는 것 같거든요. 빨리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사온 가격의 8, 90% 정도 수준의 가격은 회수해야 된다고 봐요. 100% 회수는 못해요. 지금 못 해주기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처분해야 된다고 보고요. 호일룬 선수 첫 시즌에 보여준 모습 나쁘지 않았고 두 번째 시즌에도 나올 때 나쁘지 않아요. 유럽 대항전에서 특히 잘해요. 그러니까 득점력 있고 괜찮은 선수인데 아직 EPL에 뭔가 스피드에 아직 적응 못한 느낌? 근데 얘도 어린 선수라 이번 시즌 겪고 다음 시즌 정도에 아모림 감독이 잘 다듬는다면 폭발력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 선수는 그래도 지르크지 선수보다는 공격수로서의 장점이 명확한 스코어 능력이 더 좋기 때문에 전 스쿼드에 남겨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호일룬 선수를 놔두고 이제 누굴 영입해야 되나? 지금 두 선수가 계속 언급이 됩니다.
전 이 두 선수가 둘 중에 한 명이 왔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오시멘 선수. 오시멘 선수는 다 아시겠지만 나이지리아 선수고요. 김민재 선수와 나폴리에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줘서 나폴리를 몇십 년 만에 우승으로 이끌었던 선수고 정말 득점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가 빨라요. 되게 빠른데 키도 커요. 186인가 187 막 이런 걸로 알아요. 또 나이지리아 출신의 흑인답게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주력도 빠르고 그러다 보니까 라인 브레이킹도 되고요. 키가 커서 헤딩도 꽤 좋아요. 그 슈팅도 좋아요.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저는 오시멘 선수 케르케즈 선수처럼 영입을 곧잘 해요. FM을 제가 할 때도 뭐 FM 딸이네 막 이럴 수도 있지만 FM 꽤 정확하거든요. 근데 보면은 오시멘 선수가 EPL 영입하잖아요. 이건 현실 축구와는 좀 다르겠지만 5시즌 정도 치르면 홀란이 한 3번에서 4번 정도 득점 먹을 때 오시멘이 한두 번은 득점 확 먹더라고요. 그래서 오시멘도 굉장히 좋은 선수고 FM을 얘기했지만 실제 현실 축구에서도 굉장히 잘해요. 나폴리에서도 잘했고 두 번 시즌에서도 이 선수만은 밥값을 해줬어요. 이적사가가 좀 꼬이면서 나폴리와 조금 재계약에서 좀 껄끄러워지면서 재계약은 했지만 남기 위한 재계약이 아니라 비싸게 팔기 위한 재계약을 했거든요. 갈라타사라이 터키로 임대가 있는데 터키에서도 지금 득점 순도가 굉장히 좋고 경기력이 좋은 걸로 알아요. 그래서 오시멘 선수가 오면 너무 좋겠다. 그리고 두 번째 옵션은 요케레스 선수입니다. 요케레스 선수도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이 굉장히 파괴적이에요. 진짜 한 해에 유럽 리그에 통틀어서 거의 탑급에 꼽힐 정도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이 좋아요. 골수와 어시스트 능력 다 좋아요. 근데 이거는 포르투갈 리그를 감안하긴 해야 돼요. 그렇지만서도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도 스포르팅에서 요케레스 선수처럼 공격 포인트를 미친 듯이 뽑아내고 맨유에 왔지만 포르투갈 리그와 EPL 리그의 차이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서도 EPL에서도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요케레스 선수도 부페의 발자취를 따라서 스포르팅에 오면, 그리고 아모림 감독이 아무래도 잘 썼던 선수기 때문에 오면 잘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선수들은 오면은 적어도 리그에서 20골 정도는 넣어줄 것 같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선수들이 오고 호일룬 선수가 이 선수들보다 연령대가 좀 어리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들이 약간의 주전급으로 나오면서 호일룬 선수가 로테이션 자원으로서 성장을 해서 나중에 이 선수들이 나이가 들어서 기량이 떨어질 때쯤은 호일룬 선수가 전성기에 오르는 그 정도 나이 차이예요. 제가 알기로는 한 4살, 5살 전후 차이 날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 조합이면 굉장히 앞으로 맨유가 꾸려나가기 좋다. 이 선수들이 왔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중앙 미드필더입니다. 중앙 미드필더는 지금 정말 3-4-3에서 중앙 미드필더 2명만 있는 그 중원에 딱 맞는 선수는 3명밖에 없어요. 지금 스쿼드에 카세미로와 마이누와 우가르테 정도라고 봐요. 그리고 나머지 에릭센, 마운트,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들은 2선에 좀 더 특화됐지만 3선도 뛸 수 있는 선수들 정도기 때문에 실제로 3선에 뛸 수 있는 중미의 자원은 지금 좀 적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추가를 해야 되는데 여기 왼발잡이 무조건 필요해요. 왜냐면 다른 포지션은 지금 왼발잡이들이 있어요. 윙어 포지션에 왼발잡이 디알로 선수와 안토니 선수 있고요. 센터백 라인에도 지금 리산마 선수가 왼발이 있고 좌측 풀백에도 루쿠시 선수와 말라시아 선수 이렇게 좌측 그러니까 왼발잡이들이 있는데 중미 라인에 왼발잡이가 한 명도 없어요. 다 오른발이에요. 카세미로, 마이누, 우가르테, 에릭센, 마운트, 부페 다 오른발이고 유망주인 콜리어, 고어 선수도 오른발잡이로 알거든요. 물론 에릭센 선수가 왼발도 굉장히 잘 쓰는 양발잡이에 가깝다고는 하지만 에릭센 선수는 지금 주전은 아니고 맨유와는 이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왼발잡이 선수를 무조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조금 수비 지향적인 왼발잡이 선수들이 와야 돼요. 진짜 그런 선수들이 많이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쭉 뽑아봤거든요. 옛날 선수도 있고요. 지금 잘하는 선수, 지금 못하는 선수 막 섞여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일단은 뽑아봤을 땐 이런 유형의 선수들이 있으면 좋겠다. 옛날 선수는 마티치 선수는 수비형 미드필더에 가깝지만 그래도 중미 역할도 할 수 있어서 마티치와 예를 들어 우가르테 선수가 더블 볼란치를 서도 좋아요. 마티치 다음 세대 선수지만 아스날에서도 뛰었던 그라니트 자카 선수도 마지막에 아스날에서 공격적인 역할을 맡아서 잘했거든요. 공격 포인트 굉장히 좋았어요. 이런 선수들. 그리고 이제 조금 요즘 선수들로 치면 지금 아스날에 있는 메리노 선수, 스페인 선수죠. 스페인이 우승을 할 때 굉장히 잘했던 선수고 지금 아스날에 와서 조금 부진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기본기가 있는 선수예요. 피지컬도 좋아요. 180 중후반대로 알고 있는데 피지컬도 좋고 기본적인 왼발잡이로서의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패싱 능력이 좋기 때문에 이런 선수가 필요한데 아스날에 이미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선수가 FA로 풀렸을 때 영입하라고 했던 선수가 라비오 선수. 라비오 선수도 왼발잡이고 중미, 수미 다 쓸 수 있고요. 이 선수는 FA로 결국에는 마르세유로 갔죠. 지금 마르세유 잘하고 있는 걸로 알아요. 그래서 마르세유로 가서 좀 아쉬운 선수고요. 그리고 라비오 선수 마르세유 가면서 막 배신자 낙인 찍혔더만 원래 얘가 PSG 선수였기 때문에. 그렇지만 뭐 라비오 선수 거기 가서 어쩔 수 없고요. 그리고 라비오 선수가 뛰었던 PSG에 지금 있는 파비안 선수, 이강인 선수와 막 번갈아 가면서 나오기도 하는 선수인데 이 선수도 중미 역할이기 때문에 파비안 선수도 굉장히 좋은 매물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탈리아 무대로 살짝 넘어갔을 때 두 선수가 좀 있더라고요. 베나세르 선수와 코프메이너러스 선수. 이 두 선수가 좀 좋은 것 같아요. 베나세르 선수는 제가 알기로는 지금 밀란에 뛰고 있고 코프메이너러스 선수는 유벤투스에서 데리고 간 걸로 알아요. 이 두 선수 다 수비 지향적인 중미 역할 혹은 수비형 미드필더 역할 다 뛸 수 있거든요. 이런 유형의 선수들이 좀 맨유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면은 제가 언급한 선수들 중에는 마티치는 아니고 자카도 아니고요. 메리노 선수도 아스날에 있으니까 아니고 현실적으로 라비오 선수도 최근에 마르세유 갔으니까 사실상 좀 어렵. 제 생각에는 파비안 선수나 베나세르 선수나 코프메이너러스 선수 이 선수 중에 한 명 영입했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사실 코프메이너러스 선수를 좀 눈여겨보고 있어요. 유벤투스 가서는 이전에 있던 팀에 비해서 활약도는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 적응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B클럽 경험도 있는 선수기 때문에 코프메이너러스 선수, 그리고 나이도 어려요. 그래서 이 선수가 좀 맨유에서 scouting을 좀 보내보면 어떨까, 이런 유형의 선수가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좌풀백, 스트라이커, 중미 이렇게 얘기를 해봤고요. 또 하나 좀 생각나는 게 있어서 추가적으로 언급을 할게요. 센터백입니다. 센터백 라인도 전 왼발잡이 한 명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리산마가 있지만 리산마가 생각보다 부상을 많이 당해요. 아무래도 부상을 많이 당한 이유는 그건 것 같거든요. 센터백 치고는 작은 키예요. 178 정도 되는 걸로 아는데 센터백 치고는 작은 키고, 그거를 어떻게 극복하고 있느냐, 아르헨티나 남미 선수답게 몸통이 두껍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피지컬로 막 어떻게든 버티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몸에 과부하가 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무릎이나 발목 이런 데 부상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좀 부상 빈도가 많아요. 그래서 왼쪽 스토퍼에 쓸 수 있는 왼발잡이 센터백이 필요하다고 봐요. 저는 첫 번째는 이나시우 선수. 아모림 감독이 스포르팅에서 굉장히 주전으로 잘 썼던, 그리고 자기가 직접 유소년에서 call up해서 굉장히 잘 썼던 선수고요. 이 선수가 맡은 역할, 그러니까 센터백에서 좌측 스토퍼에서 전진 드리블을 통해서 뭐 중원의 숫자 싸움을 늘려준다든가 혹은 빌드업을 해준다든가 그런 역할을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어서 이나시우 선수가 오면은 리산마 선수와 공존하면서 스쿼드를 든든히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분데스리가에서 뛰고 있는 슐로터백 선수, 이 선수도 굉장한 유망주고 왼발잡이고 지금 도르트문트에 있을 거예요. 거기에서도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탈리아의 굉장한 유망주 바스토니 선수, 이런 선수들 이 맨유에서 필요한 선수들이 아닐까 싶어요. 현실적으로는 전 이나시우 선수가 아모림 감독과의 관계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맨유와 스포르팅의 관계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호날두가 스포르팅에서 왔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왔지, 그리고 아모림이 왔지. 그래서 어느 정도 이런 표현하면 스포르팅 팬들이 좀 싫어하겠지만 저는 맨유의 위성구단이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너무 잘 키워 선수들을. 그래서 거기에서 이나시우 선수를 데리고 오는 게 현실적으로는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센터백까지 영입했으면 좋은 선수들을 얘기해봤어요. 오늘은 차기 맨유를 이끌어갈 에이스 3인방과 영입했으면 좋겠는 포지션별로 선수들을 좀 얘기를 해봤거든요. 이 외에도 맨유 팬으로서, 미운 맨유 새끼의 구독자로서 더 영입했으면 좋겠는 선수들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혹은 얘네 말고도 얘도 어떤 이유에서 에이스가 될 수 있다, 차기 에이스가 될 수 있다 하는 선수들도 추가해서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정말 저한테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콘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